James's Learning Playground. 자, 오늘은 생태계, ecosyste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생태계에 대한 주요 주제는 생태계 진행 과정과 순환, 다양성, 그리고 안정성 등인데요. 오늘은 생태계의 안정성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특정 생태계 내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변화를 연속 혹은 연속성, succession이라고 하는데요. 일정 생태계의 초기에 모여 사는 생물의 집단을 개척군, pioneer community라고 하고요. 생태계 말기까지 오래 지속되는 생물의 집단을 절정군, climax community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개척군의 변화 주기는 일 년에서 오백 년 정도라고 보고요. 절정군의 경우는 오백 년 이상이라고 합니다. 즉, 오래 지속되는 절정군의 경우 장기간에 걸쳐서 살펴볼 때 별로 변화가 없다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연못의 개개의 물고기는 죽고 태어나고 하겠지만 물고기의 숫자는 일 년 동안 변화가 거의 없다는 거죠. 이러한 현상을 생태계의 장기적 안정성, The long-term stability of ecosystem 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생태계의 안정성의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의견이 분분한데요. 가장 많이 주장되는 원인은 종의 다양성, species diversity입니다. 즉, 오래 지속되는 절정군을 살펴보면 아무래도 개척군에 비해서는 다양한 개체가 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안정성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죠. 만약 안정성을 변화의 결핍이라고 하면 절정군이 가장 안정적이겠지만, 만약 안정성을 복원력이라고 정의한다면 개척군이 더 복원력이 좋으니까 안정성이 더 높은 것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태계의 안정성은 생물의 종류가 다양하고 환경이 다양한 만큼 복잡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요즘 학자들의 관심은 어떻게 환경의 복원력을 되살리느냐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환경 파괴가 워낙 문제가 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가장 큰 피해를 안겼던 화산 폭발이라고 하더라도 인간이 만든 환경 파괴와 비교할 때 세 발이 피거든요. 따라서 환경 문제와 아주 밀접한 생태계의 문제는 아주 중요하고 당분간은 시험에도 잘 출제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주요 표현을 또 훑어보겠습니다. 생태계는 영어로 ecosystem이라고 하고요. 생태학은 ecology, 생태학자는 ecologist라고 합니다. 동물학은 zoology, 식물학은 botany, 생물학은 biology가 되겠습니다. 토플에서는 학문명이 참 중요합니다. 따라서 잘 익혀두시기 바라고요. 연속은 succession, 안정 혹은 안정성은 stability, 식물은 plant, 동물은 animal, 생물이 사는 영역은 biosphere, 일정 지역에 사는 식물 전체는 flora, 동물 전체는 fauna라고 합니다. 이 두 단어가 좀 헷갈리실 텐데요. 꽃을 영어로 flower라고 하고 꽃은 식물이니까 flora와 같은 어근을 가진 flower를 연결해 두시면 덜 헷갈리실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서식지는 habitat, 광합성은 photosynthesis, 영양분은 nutrient, 다양성은 diversity, 회복이나 복원은 restoration 혹은 resilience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See you next time.